저는 콩란금입니다 라고 나타내는 지금 요 작은 금기가 거의 사라지고 요거밖에 남질 않았네요. 해를 많이 받아서 그럴까요? 여기 조금 금기가 있기도 한데 콩란금입니다. 요건 송록철화. 와, 알알이 연그렀어요. 아, 이거는 파랑새. 자, 여기 지금 당인도 상당히 빨갛고 예쁘네요. 이건 올리비아. 이거 새로 구입한 건데 화분보다는 다육이 예뻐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건 핑클루비. 역시 처음에 파랗던 것이 묵으니까 빨갛게 변하네요. 아, 이럴 때가 올 수도 있군요. 청포도 군생도 키워봤는데 잘 안 되더니 이거는 언제 이렇게 컸는지 먹대로 이렇게 자랐습니다. 자, 마리드금도 예뻐요. 제가 꽃대목철화 이거 우연히 이렇게 예쁘게 되었는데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나 좀 잠시 고민 중입니다. 자, 아리엘은 제가 지금 이렇게 뿌리를 절단을 해서 3등분이 되었습니다. 자, 피베센스 꽃 피려고 하는 거 봐요. 오늘의 주제는 꽃 피는 다육으로 할까요? 와, 이거 지금 이사하면서 무너져 내렸던 베라긴스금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문가드미스 철화, 이게 원래 철화거든요. 그런데 이게 철화가 풀리면서 완전 분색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별이는 또 같이 피고 지고 있습니다. 별이는 금인제금이에요. 공룡금이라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제 공룡금. 자, 모노 공룡금. 모노 공룡금. 원래는 모노는 모노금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는 모노 공룡금. 이거 금기가 조금 있었는데 사라졌네요. 자, 이건 완전 금이죠. 완전 금. 이거는 제가 다시 심어주었습니다. 프리티금입니다. 이거는 프리티금. 아, 라울도 이렇게, 예, 여기가 라울밭입니다. 전부 다 라울밭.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늘어지는 라울, 그냥 넓게 있는 라울. 이거는 로우 철화입니다. 로우 철화. 여기 데비철화 생월이 나오고 있는데 원래 이게 어미예요. 얘가 원래 엄마.
얘는 거기서 나온 것들. 이것도 못지않게 이쁘죠. 자, 이건 제가 지금 러블리 로즈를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 러블리 로즈 목대에서도 잎이 나고 뿌리에서도 요런 위는 아래 뿌리를 내리고 아래 것은 지금 위로 자구들을 뿜뿜 뿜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모곤 뷰티. 자, 여기 꽃이 피겠죠? 기다려줍니다. 자, 봄을 기다려주게 하는 것들입니다. 이상 마칩니다.